안녕하세요. 미래교육학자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입니다. 효율적인 내용 전달과 혁신적인 경험을 제공하는 PDF 프레젠테이션 시대, 집중력과 가독성을 높여주는 새로운 프레젠테이션 LivePage Presenter에 대해서 스피치 메이커 나레이터가 소개하여 드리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LivePage Presenter는 발표나 강의 시의 화면 내용에 집중하면서 내용을 잘 보고 읽을 수 있도록 새로운 사용자 경험을 제공하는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결합 제품입니다. LivePage Presenter는 PDF 문서 기반의 프리젠테이션 제품입니다. 직관적이고 간단한 마킹 작업으로 누구나 쉽고 빠르게 PDF 문서를 editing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editing한 피디에프는 무선 presenter와 프리젠테이션 프로그램을 통해 청중 또는 학생들이 효율적으로 내용을 전달할 수 있으며 집중력 있는 발표 및 강의를 할 수 있는 혁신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주요 특징을 살펴보면 첫째, 다양한 비율과 크기의 PDF 문서도 높은 가독성을 제공합니다. 둘째, 다양한 포맷의 문서도 피디에프로 변환하면 활용 준비를 끝낼 수 있습니다. 셋째, 한 손에 쥐고 버튼으로 제어하는 편리한 presenter입니다. 넷째, 쉽고 간단한 박스 그리기 방식의 PDF editing입니다. 다섯째, PDF 문서 내 영역을 직관적으로 이동하며 발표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PDF 문서 내 영역을 선택하여 확대 및 축소할 수 있습니다. 일곱째, PDF 문서 내 멀티미디어 삽입 및 재생을 할 수 있습니다.
주요 활용 범위를 살펴보면 첫째, 기존 파워포인트 활용한 강의 및 세미나보다 직관적이고 효율적인 내용 전달 가능합니다. 둘째, PDF 문서 내 멀티미디어를 삽입함으로써 원활하고 끊김없는 프리젠테이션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셋째, PDF 문서의 영역 확대 및 축소, 이동 등을 통해 청중과의 공간과 거리의 제약을 극복한 프리젠테이션이 가능합니다. 넷째, 프리젠테이션 발표 시 사용한 PDF 문서를 별도의 가공 없이 공유함으로써 발표자가 의도한 PDF 문서 내 다양한 객체와 기능을 청중도 그대로 경험할 수 있습니다.
기존 프레젠테이션 방법의 문제점을 살펴보면 첫째, 발표 진행 시 열려있는 문서에 어디를 설명하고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둘째, 주요 내용 강조 시 눈에 해로운 레이저 빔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셋째, 글자가 커도 잘 보이지 않습니다. 넷째, 발표는 피피티로 하지만 자료 공유는 피디에프로 합니다. 다섯째, 발표 자료 작성과 발표를 동일 프로그램으로 진행하면서 원본 문서 훼손이 쉽습니다.
여섯째, 발표 자료 작성 시 사용된 폰트가 발표용 컴퓨터에 포함되어 있지 않다면 자간이나 폰트 모양이 망가집니다. 일곱째, 전용 뷰어가 아닌 웹브라우저를 통해 PDF 자료 사용 시 스크롤 기반으로 작동하면 발표 화면에 적합하지 않게 표현됩니다. 여덟째, 동영상 재생을 위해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불편한 부분은 LivePage Presenter로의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해결법은 첫째, 발표 진행과 자료 공유 시 동일한 문서 사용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에디터와 발표 프로그램을 분리하여 원본 훼손 방지할 수 있습니다. 셋째, 성인용으로만 판매되며 위험성이 높은 제품으로 취급되는 레이저 빔 사용을 안합니다. 넷째, 현재 설명하는 내용을 부분 외곽선으로 표시하면서 직관적으로 현재 위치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현재 설명 위치 외곽선은 전용 presenter 기기의 버튼 작동으로 쉽게 내비게이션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잘 보이지 않던 주요 내용은 확대를 통해 작은 글자로 구성되어 있어도 멀리서 볼 수 있도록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일곱째, 발표 시 많이 활용하는 동영상 시연 등은 동영상 재생을 위해 문서 밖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문서 내에 삽입하고 영역 안 또는 전체 화면에서 발표자가 혼자 쉽게 재생 가능합니다.
그러면 LivePage Presenter 영상을 소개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